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런 곳부터 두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먼저 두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요. 그럼 지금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이더라도 먼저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안타깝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또 어떠한 수가 떠오르시죠? 자, 이곳 이렇게 끼워가는 수, 이 수가 정말 떠오르실 텐데요. 여기서 잘 두셔야 됩니다. 자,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어요. 그러면 여러분, 맥점 문제이기 때문에 어떠한 수가 또 떠오르십니까? 이곳에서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정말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러면 백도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먹어요. 흑이 단수를 당했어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마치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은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 이유는 이렇게 젖혀오면, 자, 단수가 선수고요. 자, 일단 이쪽을 연결을 하면 또 여기까지 단수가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둔 다음에 뭐 이런 곳 하나 이렇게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이 백두 점을 잡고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여기서는 백에게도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곳부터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흑도 단수니까 일단 이곳을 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저 그러면 서로가 단수이기 때문에 흑도 여길 먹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이는 순간 단수를 쳐도 연결하면 지금 좀 맞기는 할 수 있지만 먼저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가요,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일단 이곳 끼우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아요. 그러면 백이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우리가 왜 틀렸죠? 여기부터 단수 치는 수를 교환했기 때문에 틀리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쳤을 때 교환을 하지 말아야 돼요.
보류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백도 여기 있는 흑돌의 활로를 줄여가 볼까요? 어떠한 수가 있죠? 여기서 끊으면서 단수, 먹으면 돌려치기, 연결했을 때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축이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백이 자, 이곳을 두었을 때 그냥 이런 곳을 연결을 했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지금처럼 백의 두 점 머리를 두들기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실전에서 이 수까지는 발견하기 참 쉬워요. 근데 백이 여길 단수 쳤을 때 이게 실전 심리상 무조건 이곳부터 단수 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럼 백이 먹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런 곳을 젖혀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 단수까지 치고 기분 좋게 이곳을 젖혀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곳 끊는 수순으로 인해서 오히려 흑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러분? 이 장면에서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정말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맥점이죠. 자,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오면 뒤에서 단수 쳐서 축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축을 피하기 위해서 이 장면에서 이런 곳을 연결했다. 그러면 이렇게 백의 두 점 머리를 때리는 순간 백 두 점이 잡혀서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